안녕하세요, 북극곰입니다. 음, 제가 이제 간만에 혼자 영상을 찍어보는데, 제가 이제 로켓 그로스를 작년에 신나게 했고요. 근데 저는 특이하게 브랜드 제품 로켓 그로스를 했었어요. 어, 그걸 십이월까지 했었고, 어, 올 일월부터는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다시피 포이즌으로 지금 집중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그 로켓그로스 수수료가 오른 거에 대해서 조금 지켜보자 라고 해가지고 멈추고 있다가, 이번에 제가 한번 쭉 음, 수수료가 어떻게 변했나 정리를 좀 해봤어요. 그래서 그거랑 포이즌을 계속 하는 게 맞나, 그로스를 접는 게 맞나, 이런 고민을 하고 있어가지고 한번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같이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됐는데, 어, 일단 제가 이제 이걸 그냥 그대로 다 보여드릴게요. 제 제품들 뭐 제품명까지는 아니지만 제품군하고 기존 수수료, 변경 수수료, 증감액, 증감률 뭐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보여드리면 대부분 다 올랐어요. 증감액이라든 보면은 뭐 많은 거는 막 천삼, 천육백오십 원까지 오른 것도 있고, 전체적으로 증감액 자체가 내려간 건 아주 적어요. 대부분 다 막 천 원씩 오르고 막 이래가지고 수수료가 좀 많이 오르긴 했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래서 저는 이제 전체적으로 제가 그동안 팔고 있는 제품군의 개당 평균 마진이 대략 한 육천삼백 원 정도 되거든요. 하나 팔면 육천삼백 원 남는 거. 근데 이거를 해봤더니 육백육십 원이 더 수수료가 들더라고요. 기존에다가 육백육십 원이 더 드는 거죠. 그러면은 변경했을 때 수수료가 개당 한 오천육백사십 원 정도가 남아가지고 어, 제 마진이 한 십 퍼센트가 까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전체 마진으로 어떻게 봐야 될까라고 해서 계산을 해보니까 기존 수수료일 때는 제가 한 천만 원을 사면 이백만 원 정도 버는 구조였어요. 근데 지금은 천만 원을 사면은 백팔십만 원 정도 된다. 백팔십삼만 원, 한 이십만 원 정도가 까인 거죠. 어, 그렇게 생각하면 뭔가 많이 수수료가 늘은 것 같진 않아요. 뭐 저의 경우는 이번에 로켓그로스 수수료가 오른 거가 크게 사업을 접을 만큼 그 정도는 아닌데, 근데 이게 로켓 그로스를 해보니까 역시나 정산 때문에 조금 생각을 다시 해보게 되는 게 있더라고요. 포이즌을 제가 하잖아요. 포이즌은 몇 번 얘기를 드리긴 했지만 이 정산이 주 단위로 해버리니까 굉장히 돈이 빨리 돌 수 있는 반면 쿠팡은 길면 두 달까지도 밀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일억 매출을 하기 위해서는 뭐 이억, 삼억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가 이제 있고, 어, 대신에 포이즌 같은 경우는 일억 매출하려면은 뭐 주 단위로 정산이 되기 때문에 뭐 중간중간에 쉬는 날짜 빼고 하다 보면 한 삼천만 원, 삼천오백만 원만 있어도 한 달에 그게 돌아간다고 보면 한 달에 일억을 할 수 있는 구조니까 포이즌에서 좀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복리의 마법 아시죠? 복리의 마법을 좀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데가 포이즌인 것 같아서 어, 저는 지금 로켓 그로스를 하던 거를 잠깐 접고, 어, 사실 이 로켓 그로스 하던 건 저는 이제 하도 오래 해가지고 브랜드 제품은 또 워낙 쉬워요. 그래서 어, 하던 거 그냥 잠깐 쉬고 포이즌이 지금은 정답인 것 같아서 포이즌을 좀 집중을 하다가, 포이즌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뭐 사실 뭐 지금 엄청 잘 되고 있는데 맨날 뭐 이런 플랫폼들이 뭐 왔다 갔다 하잖아요. 또 그때 안 되면 다시 또 그로스를 해보자 라고 결론을 지었습니다. 결국은 정산 때문에 저는 로켓그로스는 잠깐 접고 포이즌으로 가는 게 맞는 선택인 것 같다. 어, 요렇게 보고 포이즌에 집중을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도 포이즌 정말 쉽거든요. 어, 저희가 그 단톡방에서도 포이즌 요즘 얘기 많이 하니까 아울렛 가가지고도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냥 이렇게 단톡방에서만 있으면서도 포이즌에다가 갖다가 팔고 하면서 이득 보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대표님들도 어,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도 많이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